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농촌에 귀농한 사람이나 아니면 이미 농촌에 정착해서 살고 계신 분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보조사업 중에 하나인 농촌주택개량 지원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주택개량사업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주택의 신축이나 증개축, 리모델링에 소요되는 비용을 저금리로 융자해주는 사업을 말하는데요. 보조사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저금리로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대출 혜택 이외에 사업에 선정이 되면 취득세 면제, 측량 수수료 30% 감면의 혜택도 추가적으로 주어집니다. 저의 경우 2018년에 집을 짓기 위해서 농촌주택개량사업을 신청했는데 다행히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꽤 많은 혜택을 보았습니다. 물론 100% 만족은 못하지만 지원사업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금전적 혜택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시골에 집을 지을 거면 사업을 신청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천천히 농촌주택개량사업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신청하고 어떻게 융자를 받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주택개량사업은 매년 2월쯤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는데 이것도 다른 보조사업과 마찬가지로 매년 할당량이 정해져 있어서 심사를 거쳐 몇몇 분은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업 선정이 된 사람이 가끔 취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선정이 될 수 있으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농촌주택개량사업은 농촌의 주거환경 개선과 도시민 유입 촉진을 위해서 주택개량, 신축에 소요되는 비용을 시중보다 싼 2%의 저금리로 융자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대상자는 첫 번째로 농촌지역에서 본인 소유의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고자 하는 소유자, 두 번째로 농촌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 중 무주택자로서 세대주인 사람, 세 번째로 도시에서 농촌으로 이주하려는 사람으로 주택융자 신청일 이전에 도시에 있는 본인 소유의 주택을 처분하고 신축주택 취득일 이전에 전입신고 완료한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입니다. 그중 첫 번째 대상자, 즉 농촌지역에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 중 주택 신축을 원하시는 경우 기존 주택을 철거하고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상의 말소를 한 상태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그렇지 않으면 주택을 매매한 이후에 무주택 상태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지자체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사항 중 하나 이상 해당이 되시면 사업 신청이 가능한데요. 저의 경우 두 번째 대상으로 신청했습니다. 물론 저는 귀농하면서 빈집을 구입했기 때문에 무주택자는 아닌 상태에서 첫 번째 대상이 맞지만 새로운 땅에 집을 신축하고 싶어서 기존의 시골집을 매매한 후에 무주택 상태에서 농촌주택 개량 사업을 신청했습니다. 본인이 사업 대상인지 아닌지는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 대상자 요건이 충족하더라도 사업 신청 이전에 건축행위나 착공신고가 된 경우 신청이 불가합니다. 이 사항은 2019년 기준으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해당 연도에 따라서 착공신고가 된 경우에 오히려 가산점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의 경우 2018년에 지자체 담당자가 착공신고를 한 사람이 우선권이 있다고 해서 미리 사업 신청 전에 착공신고를 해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항도 자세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왕이면 점수가 높아야 선정될 확률이 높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상 지역은 읍면지역으로 농촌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업 대상 주택의 면적은 연면적 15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주택 및 부속 건축물을 합한 면적이 150제곱미터 이하여야 하고 다가구 주택 및 다세대 주택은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앞에서 살짝 말씀드린 지원 및 혜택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신축 개량에 소요되는 비용을 융자로 지원해 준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액은 신축인 경우 최대 2억 원까지, 증축 리모델링은 최대 1억 원 한도 내에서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금리는 2%이고 상환 조건은 1년 거치 19년 분할 상환 또는 3년 거치 17년 분할 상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경우 주택공사이기 때문에 선금이나 중도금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신축, 개축, 재축, 대수선인 경우 최대 3천만원 융자 대출이 가능하고 증축, 리모델링인 경우 최대 1,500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당해 주택의 담보 한도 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제가 사업을 받은 2018년에는 선금 중도금 대출이 없었고 오로지 준공하고 등기 후에 농협에 신청했는데 지원사업 제도가 약간 변경된 것 같습니다. 사실 본인의 돈으로 집 다 짓고 굳이 대출받을 이유가 없는데 취득세나 재산세 감면 혜택 때문에 대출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의 경우도 다행히 여윳돈이 있어서 집 짓는 것이 가능했지 아니었으면 주위지인에게 돈을 빌려서 집을 짓고 대출받아서 다시 갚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가장 필요했던 성금 중도금 대출이 제도에 반영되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토지 매입 비용도 7천만원 이내에서 지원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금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주택 개량 사업을 통해서 주택을 취득한 경우 취득세액을 감면해주고 대상자 선정 후 지적측량을 한 경우에는 지적측량 수수료의 30%를 감면해줍니다. 취득세액은 280만원 이하는 전액 면제되고 280만원 초과한 경우 280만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세금 혜택도 역시 제가 사업을 신청했던 2018년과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2018년에는 주거 전용 면적이 100제곱미터까지는 취득세 및 재산세 5년 감면 혜택이 있었습니다. 저도 2018년에 대상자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취득세 면제 혜택을 받았고 재산세도 5년 감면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정확하지는 않지만 200만원 정도 혜택을 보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아무튼 사업 신청과 이행 절차는 조금 까다롭지만 저금리 대출 혜택과 세금 혜택이 있으니 꼭 신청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의 신청 기한은 통상 2월 말까지인 걸로 나와 있지만 조기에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 신청은 읍면사무소에서 진행하고 사업에 선정되면 건축사에 의뢰해서 착공신고를 내고 절차에 따라 집을 짓고 준공까지 하시면 됩니다. 준공이 완료된 후 등기까지 끝나면 지자체에 확인서를 발행해 주는데 그걸로 가까운 농협에 가서 주택개량사업에 관련된 대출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집을 개량하거나 신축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사업받아서 지원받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미리 지자체 담당자들에게 문의하고 그리고 건축사 사무실에서 상담하고 진행하면 크게 어렵지는 않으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